수연은 진택에게 이혼을 하자고 말을 꺼냅니다. 진택은 갑자기 이혼이라니 하는데요. 오랫동안 이혼을 생각해왔다고 하는 수연은 마리를 데리고 나가겠다 말하고 나가버립니다. 대숙은 두 사람이 싸웠냐고 진택에게 얘기하지만 바람 좀 쐬고 들어올 거라고 하는 진택입니다. 진택은 수연에게 전화를 걸었고 이혼 서류를 진행하겠다 말하고 끊어버리는 수연입니다. 홍혜교는 선영을 찾아와 수연이가 이혼을 하겠다고 집을 나갔다고 전합니다. 공진택에게 오래전부터 이혼을 생각해왔다 말하고 공회장이 멘붕 상태라 합니다. 홍혜교는 수연이한테 남자가 있냐는 소리에 선영은 화를 냈고 나가버리는 홍혜교입니다. 소금자는 필승이 일로 수연이 이혼을 하겠다는 말을 했고 모른다고 들어가 버리는 선영이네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수연의 이혼 얘기를 들은 필승에게 사실대로 얘기를 전하는 소금자, 수연을 찾아온 진택인데요. 이유를 알아야겠다고 하지만 힘들고 지쳐서 당신이랑 살기가 싫어졌다며 좋은 사람 만나라고 했고 마리가 없어졌다는 전화를 받는 공진택입니다. 필승에게 마리가 가출했다는 문자를 보냈고 마리에게 전화를 걸지만 꺼져 있는 핸드폰이네요. 필승은 클럽에 있는 마리를 찾아왔고 마리를 데리고 나가려고 했고 수연도 마리를 찾아왔어요. 반항하는 마리에게 화를 내는 필승에게 마리는 엄마랑 아빠가 없으면 혼자서 못 살겠다고 했어요. 필승은 양심 때문에 아이를 버리려고 하냐고 마리가 상처받는 거 못 본다 했어요. 수연은 필승에게 미안하다 했고 마리를 안고 미안하다고 하는 수연, 집으로 다시 돌아온 수연과 마리입니다. 진택에게 잘못했다고 하는 수연에게 대숙은 이유를 묻지만 미안하다고만 하는 수연입니다. 필승은 순정할머니 서울 구경을 시켜주면서 지영과도 좋은 시간을 보냅니다. 순정할머니는 필승과 지영의 사이를 가깝게 만들기로 하는 모습이고 좋은 사람 생겼을 때 그때 잡으라고 하는 순정할머니네요. 공진단은 태희와 드레스를 보러 샵으로 오는데요. 태희의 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고 박도라의 얼굴로 보게 되는 공진단, 혼자 술을 마시고 백미자의 집 앞에서 백미자와 공진단은 만나게 되었고 김지영을 만나게 해달라 합니다. 박도라가 죽고 나서 도라를 못 잊었다는 말을 하고 지영씨랑 함께 있으면 박도라와 함께 있는 거라 합니다. 박도라와 비슷해서 백 대표도 지영씨랑 함께 있는 거 아니냐고 하는 공진단입니다. 홍혜교는 손톱깎이를 찾던 중에 아기 사진을 발견합니다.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다고 하는데요. 친구들에게 보여주었고 필승이 사진 같다고 하는 친구들이었어요. 홍혜교는 사진을 선영에게 보여주는데요. 우리 필승이라고 하는 선영입니다. 예고에서는 백미자는 오억을 갚지 않으면 가족들 모두가 위험에 빠지기 직전인데요. 공진단을 찾아간 백미자는 오억을 빌려달라고 매달렸고 공진단은 오억을 빌려주는 대신 조건을 겁니다. 그 조건은 지영을 만나는 조건일 듯 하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